오늘은 성경통독 61일째입니다. 벌써 두 달의 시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꾸준히 말씀을 읽어온 이 시간을 결코 하나님 안에서 헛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이제 성경을 읽는 게 우리의 습관이 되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친밀한 친교를 나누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기대하며 말씀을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실 또 다른 은혜와 깨달음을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61일 동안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을 읽으며 저희 마음이 조금씩 변하고 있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말씀을 잊지 않고 붙잡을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경을 읽을 때그 말씀이 저희의 삶에 깊이 뿌리 내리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더 많은 깨달음과 인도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저희 삶 속에서 실제로 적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 차기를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28장부터 30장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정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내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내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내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내게 주리라고 내 조상들에게 명. 맹세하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사, 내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복을 여시사, 이, 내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를 것이니, 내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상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아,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내가 악을 행하며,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내 몸에 연병이 되게 하사 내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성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내 머리 위에 하늘은 못이 되고내발 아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클과 모래를 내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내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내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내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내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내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라 될 것이나 그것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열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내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먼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에서 더듬는 것과 같이, 내가 백주에도 더듬고 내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약을 당할 뿐이니, 뿐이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건축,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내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내 소를 내 목전에서 잡았으나 내가 먹지 못할 것이며 내 나귀를 내 목전에서 빼앗겨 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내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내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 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 지나 내 손이 힘이 없을 것이며 내 토지 소상과 내 수고로 얻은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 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니 그럼 이러므로 내 눈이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내가 미치리라. 여호와께서 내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여호와께서 너와 내게, 너와 내가 세울 내 임금을 너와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내가 거기서 목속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가 놀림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것이라 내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내가 포도원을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내 모든 경내에 감, 감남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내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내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됨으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내 모든 나무와 토지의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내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내게 꾸어줄 줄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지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와의 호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함으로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와서 너를 따르고 내게 이루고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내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준과 홍계가 되리라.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줄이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 멍에를 내 목에 메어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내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내 가축의 새끼와 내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켜 곧 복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이 전국에서 내게 모든 성읍을 애워싸고 내가 의뢰하는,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애워살이니 내가 적군에게 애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하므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 곧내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니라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는 그 자녀의 살을 그중 누구에게든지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적군이 내 모든 성읍을 애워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하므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닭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 보지도 아니하던 자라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 나온 태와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내 적군이 내 생명을 애웠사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니라 내가 만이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내 재앙과 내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호하고 오래 것이라. 여호와 께서 내가 두려워하 던애고의 모든 질병 을 내게로 가져다가, 내몸에 들어 붙게 하실 것 이며, 또이 율법 책에 기록 하지 아니한 모든 질 병과 모든 재앙 을 내가 멸망 하기 까지 여호와 께서 내릴 것 이니, 너희 가 하늘 의별 같이 많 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 와의 말씀 을 청중 하지 아니함 으로 남는 자가 얼마나 되지 못할 것 이라. 여호와 께서 너희 에게 선을 행하 시고 너희 를번 성하 게 하시 기를. 기뻐하시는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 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내가 그곳에서 너희, 너와 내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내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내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내 마음을 떨게 하여, 눈을 새하게 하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내 생명이 위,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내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제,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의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자가 없으리라. 고랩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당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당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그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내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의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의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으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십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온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루벤과 각과 문하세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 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너희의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긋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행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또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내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서 있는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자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집 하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질과 염려하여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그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께서 이러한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에 불을 부으시며 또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집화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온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이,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 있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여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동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시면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무리가 자기 백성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닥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 마음 크게 통한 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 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역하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속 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 하심이니라 내가 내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나거든 너와 내 자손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국리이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내 쫓겨난 자들이 하늘을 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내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내게 선을 행하사 너를 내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게 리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동하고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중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하나님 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내 몸의 소생과 내 가축의 새끼와 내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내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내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내게 명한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라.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매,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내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들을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니라. 그러나 내가 못, 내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 중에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두었음즉 너와 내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내 생명이시오, 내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명세하신 땅에 내가 거주하리라. 아멘. 오늘은 신명기 28장부터 30장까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먼저 신명기 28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결과를 명확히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의 명령을 따라 온전히 순정하며 살아갈 때 누리게 될 축복과 따르지 않을 때 겪게 될 저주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요. 순정할 경우 그들은 땅의 결실과 가정의 복, 군사적 승리, 여러 면에서 풍성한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불순종할 경우 질병과 가난, 외적 침략 등 많은 고통과 저주가 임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에 를전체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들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순종할 때 우리가 노래 축복을 바라보며 삶의 선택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되새길 수 있기를 바라며 또 불순종의 결과가 우리의 삶에서 나타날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오늘 하루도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29장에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갱신하라고 명령하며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모세는 그들이 출애굽 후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는지를 기억나게 하고요. 이제는 새로운 언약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해야 한다고 라 말합니다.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불순종할 경우 그들에게 이말 저주와 또그 이유도 설명해 주는데요. 하나님은 그들이 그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결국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그들의 회복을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역시 하나님과의 언약을 갱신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순용의 그 결과를 경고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며 삶의 방향을 재조명하는 귀한 깨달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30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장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죄를 범하고 멀어졌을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축복을 다시 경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며 그들이 자신의 선택을 통해 생명과 축복을 누릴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생명과 사망, 축복과 저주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선택할 기회를 주어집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 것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 장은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주며 올바른 선택을 통해 그의 축복을 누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선택하는 우리 모두는 삶이 됐을 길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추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신명기 28장부터 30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순종과 불순종의 결과를 배우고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는 삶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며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불순종의 결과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또 회복이, 회복의 기회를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언제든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생명과 축복을 선택하는 삶을 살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결단을 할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